안녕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성현이에요. 안녕. 오늘은 제가 드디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squishy라는 게 왔어요. 이게 무엇이느냐, 약간 식빵 같으면서도 메모리 폼 만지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홍콩을 아니야, 아무튼 느낌이 개쩐다는 인형 비슷한 squishy를 제가 추석 전날에, 아니야, 추석 2일 전에 주문을 했었는데요. 야, 지금 10월 18일 날 왔어요. 그것도 뉴욕에서 보냈다고 해요. 아무튼 요즘 이 squishy가 엄청나게 핫한데 느낌이 어떤지 얼마나 좋은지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퀴시! 자, 뜯어볼게요. 이거 뉴욕에서 왔다고 했는데 Made in China. 우와! 우선 3개를 시켰거든요. 하나는 펭귄, 하나는 머그컵에 있는 고양이, 하나는 귀여운 우유 캐릭터. 이게 그렇게 느낌이 좋나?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좋을지 움켜쥐면 되는 거래요. 만져볼게요. 아! 가버려. 오, 느낌 좀 쪼는 것 같은데? <laughs> 엄청나게 구긴 다음에 돌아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 손바닥만 하거든요. 이렇게 커다란 squishy를 구긴 다음에 가만히 냅두면 원상복구. 펭귄을 납작지부 시킬 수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다이어트 해라! 살쪄라! 귀엽다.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데? 호잇!
안녕.
오, 아, 이래서 사는 거구나. 근데 솔직히 2, 3주 기다릴 만한 물건은 아니었던 것 같아. 에이씨.
스퀴시.
자, 그렇다면 squishy는 어떤 사람에게 유용할까요? 첫 번째로 똥이 잘 안 나온 사람에게 유용합니다. 똥 쌀 때 힘준다고 휴지를 꽉 쥐지 말고 squishy를 쥐어보세요. 어느샌가 변기에 떨어져 있는 두 바나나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로 친구한테 돈 빌려준 사람에게 유용합니다. 빌릴 땐 수군이지만 갚을 땐 당당해지는 그 녀석을 위해 주먹을 꽉 쥐고 싶다고요? 이제는 squishy를 쥐어보세요. 어느 정도 화가 풀릴 거예요. 세 번째로 엄청 아픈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혹여 걷다가 문턱에 발가락을 찧으셨다고요? 괜찮아요. squishy를 꽉 쥐어보세요. 아픈 것이 사라지진 않지만 어느 정도 해소를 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저주를 퍼붓고 싶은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내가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주 인형이 없다고요? squishy에 이름을 붙여서 망치로 때려보세요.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거예요.
스퀴시.
정말 단순하게 가지고 노는 장난감뿐만이 아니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심지어 저글링도 가능하죠.
스퀴시.
이 세 개를 한 38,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돈값은 안 합니다. <laughs> 메모리 폼이라던가 메모리 폼 없이도 이 squishy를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은아, 우리 스퀴시 한번 만들까?
그래.
네, 성수 커플에도 한번 만든 영상 올려드릴게요. 결론은 돈값은 못하지만 느낌은 개쩌는 장난감이다.
스퀴시.
끝!